사람들이 막 무슨 암격 있고 막 사십 초도 오십 초 때 그거 다 구라예요. 절대 나올 수 없는데 그거 베스트입니다. 베스트. 아이템 안 나온 거. 베스트 동영상은 솔직히 의미가 없는 거죠. 일반적 평균 동영상을 보셔야지. 아수라도 제 빌드로 하시면 이 이속하는 거 단공참 많이 쓰시는 분들이면 저보다 한 이 초 정도는 좀 더 줄이실 수 있을 거예요. 제 빌드 알려드렸더니 전에 분이 저, 제 빌드로 한 사십 초 정도 나온다 그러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손가락이 그 정도는 아니어가지고 그건 안 되는데, 아무튼 저보다 빠르신 분들은 아마 컨트롤이 좋으신 분들은 저보다 빨리 나올 거예요. 이렇게 암격을 벗어야지 아수라도 오십이 초대가 나옵니다. 빌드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아, 요거 동영상은 제가 온-, 요걸로 올려드릴게요. 오늘 좀 녹화 중이니까 오늘이나 내일 편집해서 스마, 어, 요거까지 올려드릴게요.